안녕. 놀이를 해볼 건데요. 시원한 쉬다에서 쉬다는 거예요. 시원한 지금 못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참아주세요. <clears throat> UFO 비비비비비비. UFO요. 왜 우리 세상에 왔지? UFO 지차 UFO.
다나야, 일로 와봐. 언니가 말해줄 거 있어.
방금 바꿔볼게.
아빠가 이번에 와일드 시티 이거 타기로 했어, 가면은.
짜잔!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이거 합쳤어요.
내일.
합쳤어요.
엄마! 내일 아빠랑 나랑 언니랑 조한이도 같이 타.
이거 보세요.
엄마는?
이거.
엄마도 같이 타겠지.
아, 나는 뭐? 저는 바나나 나가버린다.
라고?
다시 찍어야 돼.
왜?
바나나가 나와.
다나 나와도 돼. 응. 왜? 이번엔 이렇게 합쳤어요. 이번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무슨 수. 이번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합체 모드를 해봤어요. 이렇게 오늘 합체 모드를 재밌게 해봤는데 더 재밌게 하려면 다른 거랑도 합체해볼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면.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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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구독, 좋아요가 안 눌러줘서 오늘 여기까지 끝낼게요. 안녕 하지 않고 다 누를게요. <clears throat> 장착, 그 다음에 또 장착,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여기 장착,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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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이렇게 끝낼 것 같았죠? 그건 안 끝내요. 좀 오래 하고 싶으니까. 이번에 이거 보세요. 이거.
오늘 이렇게 끝내려고 했는데 좀 아쉬워서 조금 더 할게요. I love you. <clears throat> 이걸 보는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고 큐티책이라는 걸 사서 아침마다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랑 예수님을 믿고 또 성경도 믿고 교회도 가고 아침마다 큐티책을 사서 큐티를 해주세요. 금요일에만 교회 가면 돼요. 알겠죠? 그리고 주일에도 가야 돼요. 수요일에도 가야 돼요. 또, 시연아, 뭐였더라? 밤에는 기도회가 이름이 뭐지?
Flying worship?
밤에 Flame Worship도 하거든요.
그래, 그거.
Flame Worship 어린애들이, 애기들이 가는 거고, 또, 4층은 어른들이 예배 드린대요. 알겠죠? 이거 본 사람들은 이렇게 해주세요. 알겠죠? 그냥 이렇게 끊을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